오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잠언서 4장입니다. 잠언서 4장 20절에서 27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 같이 잠언서 4장 20절로 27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에 주의하며 내가 말하는 것에 네 귀를 기울이라. 그것을 네 눈에서 떠나게 하지 말며 네 마음속에 지키라. 그것은 얻는 자에게 생명이 되며 그의 온 육체의 건강이 됨이니라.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coughs> 비틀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네 눈은 바로 보며 네 눈꺼풀은 네 앞을 곧게 살펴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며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아멘. 이 말씀으로 이것을 지켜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켜야 될 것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강조를 합니다. 지키지 않아도 될 것이 있고, 지키면 좋은 것도 있고, 반드시 지켜야 될 부분이 있죠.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롭게 살고 행복한 삶을 살고 하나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이것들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을 하는 내용입니다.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 살아가려면 반드시 지켜야 될 게 있죠. 그 나라의 법을 지켜야 됩니다. 그 나라에서 살려면 그 나라 법을 지켜야 되지, 내가 정한 법대로 살겠다 그러면 그 나라에 합당한 국민이 될 수 없다는 것은 너무나 잘 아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교회 공동체도 예수 이름으로 모였어요. 예수 이름으로 모여서 예수 이름 모인 우리 무리 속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겁니다. 이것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 여기에 집중해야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을 지켜야 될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하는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마음을 바르게 지키라는 거죠. 마음을 지키라. 이 마음이 히브리 말로 뭘로 되어 있을까요? 레브로 되어 있어요. 레브. 한번 말씀 읽어볼까요? 잠언서 4장 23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마음. 우리 한국말로는 마음으로 번역되는데 히브리 말로는 레브. 레브를 그대로 번역하면 영어로 어떻게 번역할 수 있을까요? 하트. 심장이에요, 심장. 심장을 지키라. 왜 심장을 얘기했을까요? 네 머리를 지키라. 이렇게 하지 않고 심장을 지키라. 이게 머리의 생각과 이 마음의 감정, 이 부분을 성경에서는 그냥 마음의 생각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해요. 생각과 마음을 나누기도 하고 같이 붙여 쓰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이 히브리의 사상은 통합적인 것이지 헬라처럼 분석적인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이것을 잘 봐야 돼요. 마음, 레버, 심장. 이 심장이 어떤 걸까요? 우리 몸, 온 몸에 피를 공급하는, 피를 생산하는 곳이잖아요. 인간이 만들어질 때에 이 심장부터 만들어지죠. 그래서 피를 공급함으로 온 육체에 전달되고 기능들이 살아납니다. 그런데 이 심장에서 피를 공급하면서 뇌가 형성되고 뇌의 세포가 형성되어서 뇌에서 생각하고 또 느끼고 지시하고 행동하게 하고 다 하잖아요. 그 기억도 하고. 심장은 어떨까요? 심장은 기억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심장에도 기억이 있습니다. 기억력이 있어요. 아시죠? 온 세포는 다 기억력이 있대요. 다만 두뇌에 있는 그 기억과 비교할 수는 없겠지만은 다 기억이 있다는 거죠. 몸이 기억하잖아요. 운동하다 보면은 한참 운동했다가 안 하면은 몸이 기억하고 그냥 모습이 나오죠. 조금만 더 훈련하면 옛날 모습 찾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기억한다. 심장이 기억해요. 대한민국은 이걸 알고 속담에 그런 말을 하지 않나요? 자라보고 놀란 가슴, 뭐 보고 놀라죠? 솥뚜껑 보고 놀란다. 비슷한 게 이렇게 한번 경험하고 나면은 그게 있어요. 마음에 새겨져 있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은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마음을 지키라. 마음을 지키라. 이 마음이 사람을 지배하잖아요. 마음이 지성을 지배하죠. 그래서 이게 요새 실험을 참 많이 한다고 그래요. 언어학자도 이 실험을 하고 의학자도 실험을 하고 심리학자들도 이 실험을 참 많이 해요. 우리 인간들 삶 속에도 마찬가지잖아요. 머리는 깨닫는 것, 마음은 느끼는 것.
이 감정 부분이, 감성 부분이 이렇게 마음이 따뜻한 사람. 웨스턴 스타일은 대체적으로 머리가 이렇게 날카롭죠. 동양 사람들은 대체 마음이 뜨겁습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은 뭘 원하실까요? 머리는 차갑고 마음은 뜨거워야 되는 거죠. 이 거꾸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머리가 뜨거우면 머리를 타버려요. 그죠? 안 돼요. 가슴이 냉랭하면 냉혈 동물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사회적으로 병적인 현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히틀러 같은 존재가 일어나는 거죠. 살인마가 나타나는 겁니다. 가슴이 차가우면은 뭐 사람이 죽든지 말든지 상관하지 않잖아요. 마음이 뜨거워야 되는 거죠. 근데 머리와 마음의 관계. 머리는 다 알고 있는데 마음이 움직이지 않으면은 행동으로 옮겨지지 않습니다. 그 마음이 삐지면은 그 모임 공동체 속에 가지도 않잖아요. 그죠? 제가 예를 많이 드는 건 이제 부부간에 싸우고 나면은 부인이 이제 삐졌어요. 삐지면은 밥때가 돼도 밥 안 하죠. 왜 밥 안 본인이 밥 안 하면 굶는다는 걸 알면서도 안 합니다. 머리는 하라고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깨닫게도 마음이 움직이질 않아요. 이 삶에 있어서 참 이게 마음에 따라서 이렇게 움직이는 게 너무 많습니다. 머리가 지배하는 것 같지만 실제 삶에 있어서는 마음이 지배해요. 오늘 성경 그 말을 하죠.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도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어떤 그 사람들은 특별히 서양학자들은 머릿속에 다 있다고 생각해요. 마음도. 근데 전체적으로 신체 구조상 이렇게 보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머리 부분과 이 심장, 그러니까 뇌의 부분과 심장, 생물학적으로 이 관계가 인간의 삶을 지배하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삐뚤어지면은 생각도 제대로 못하고 판단도 못하고 일들을 제대로 못 해나가는 거죠. 그러므로 마음이 상처받았을 때 빨리 치유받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마음은 인간의 중심, 이 좌소잖아요. 인격적인 모든 활동을 해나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예수님도 이 지상에 계시면서 말씀을 전할 때에 바리새인들이 말하는 것하고 행동하는 것 다른 것에 대하여 단호히 책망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마태복음 12장 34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마음으로 나오는 것, 여기서 있는 게 입으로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마음을 관리해야 됩니다. 이 컵에 물이 있잖아요. 이 컵을 뒤집어 버리면 어떻게 되죠? 물이 섞이죠. 왜 물이 섞일까요? 가만히 있으면 물이 안 섞이는데 뒤집으니까 물이 섞이죠. 이거 현상입니다. 자연현상이죠. 그런데 정말로 뒤집어서 물이 섞이나요? 아니죠. 뭐가 있어서 물이 쏟아지는 거죠? 예, 이 안에 물이 있기 때문에 쏟아지는 거잖아요. 컵에 물이 없으면 뒤집어도 물 안 나옵니다. 속에 있는 게 나오는 거죠. 우리 인생에 있어서 늘 속에 있는 것이 바깥으로 표출되는 거죠. 그래서 예수 하나님은 이 마음을 관리하라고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에 보면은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을 잡는 게 있어요. 한번 읽어보실까요? 마귀가 벌써 시몬의 아들 가룟 유다 마음에 예수를 팔려는 생각을 넣었더니, 이 본문 말씀을 보면은 마음과 생각을 구분해서 하죠. 마음이 있는데, 마음밭이 있는데 이 마음밭에 생각을 넣었더라. 이미 이제 마음에서 예수를 거부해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거부하는 그 마음에 배반하고자 하는 생각을 넣는 거죠. 언제나 마귀는 마음을 건드리고 생각을 건드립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생명의 근원이다. 그래서 마음을 지키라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런 마음을 어떻게 지켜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 마음 밭이 말씀으로 자꾸 무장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치유되도록 열어놓으셔야 되는 거죠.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마음 연구, 마음 탐구, 심신훈련, 마음의 훈련 이런 걸 많이 하잖아요. 그죠? 요새 세상은 요가로 통해 가지고 또는 명상을 통해서 이 마음을 다스리는 것, 그런 훈련을 많이 하는데 <clears throat> 성경은 이미 마음에 대해서 그 세상에 하는 방법들 이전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마음에 말씀을 불어넣으라는 거죠. 그런 말씀, 그 마음이 이렇게 풍성해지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 우리 추수감사절기를 지키는데 먹고 놀고 가족과 즐거운 시간을 갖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오래간만에 만난 가족들 간에 이 마음에 뭔가 삐거덕하면 섭섭함이가 들어오면 그냥 금이 가버리거든요. 아무것도 아닌데 금이 가고 마음이 가라앉고 말도 하고 싶지도 않고 막 이렇게 진 서먹서먹한 관계로 맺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늘 마음을 관리하는 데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고 성서는 가르칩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성서는 여러 가지로 마음을 관리하는 법을 가르치죠. 너희는 이 마음을 품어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라. 빌립보에서도 그러잖아요. 예수님의 마음이 뭐죠? 겸손하고 섬겨주고 낮은 자리로 내려가고 다른 사람을 윤택하게 하고 살려주고, 이게 예수님의 성품이잖아요. 그럼 우리 자꾸 예수님 성품을 생각해야 돼요. 마귀들은 예수님의 성품을 잊어버리게 해요. 예수님의 성품을 생각하지 않게 합니다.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그냥 우리 인간은 모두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냥 속에서 그냥 예수님의 성품보다는 옛 습관으로 확 뛰어나오기가 정말 쉽습니다. 그래서 늘 성령으로 충만해서 마음을 지키라. 성령 충만하고 말씀으로 무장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거죠. 마음을 잘 지키셔야 돼요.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뭘 지키라는 거죠? 말을 지키라. 24절입니다. 잠언서 4장 24절. 천천히 읽겠습니다. 구부러진 말을 네 입에서 버리며 비뚤어진 말을 네 입술에서 멀리하라. 그러니까 비틀어지고 구부러진 말, 왜곡된 말, 속임수의 말. 그러니까 마음에 뭔가 이렇게 삐져 있으면 말도 이렇게 좀 삐죽삐죽 그러죠. 그렇지 않나요? 말이 그냥 이렇게 부드럽지가 못합니다. 어린 자녀들 양육해 보셔서 아시겠지만 뭔가 애들이 불만이 있으면 말투가 다르죠. 우리 어른이라도 그렇지 않나요? 뭔가 말이 퉁퉁퉁 그렇죠. 이렇게 말이 이렇게 부드럽지 못합니다. 그래서 구부러진 말 입에서 버려라. 삐뚤어진 말 입에서 멀리하라. 이것은 똑같이 우리가 말하는 것을 훈련하는 거죠. 늘 제가 말씀드리지만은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 성령이 강력하게 임재하셨는데 그 임재한 현상, 나타나는 역사 속에 인간들이 볼 수 있고 확인할 수 있는 현상적인 사건들이 일어나잖아요. 그게 뭐죠? 예, 말이 바뀌어졌어요. 말이. 한 번도 배워보지 못했던 말을 하는 거예요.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를 말하라. 방언을 한다는 거죠. 내가 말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고집, 내 생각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죠. 그러면 성령께서 내 혀를 사로잡습니다. 성령의 언어가 내 입에서 나오는 거죠. 그럼 삐뚤어진 말이 고쳐지는 거죠. 상처받은 말이 치유가 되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는 이 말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강조를 많이 합니다. 창세기 1장 1절에서부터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서 창조하신다는 걸 계속 말씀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나님이 가라사대. 그 유명한 신학자 칼바르트라는 계시 신학자인데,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셨고 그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는 산다는 겁니다. Deus dixit, God says. 하나님이 말씀하신다. 그랬더니 빛이 있으면 빛이 있었고 말씀을 선포하면서 창조되는 건데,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저와 여러분의 입에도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성경이 나를 강조하는 거죠. 그래서 말 한마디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말 한마디가 사람을 죽이기도 합니다. 이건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어요. 그래서 늘 우리가 관리해야 될 것은 마음도 관리해야 될 뿐만 아니라 말을 관리해야 돼요. 에베소서 4장 29절 다 같이 한번 보실까요? 한 목소리 천천히 읽겠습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그러니까 더러운 말은 입 밖에 내지 말라. 이게 우리 남자들끼리 막 이야기하다 보면 음담패설 같은 거 많이 하잖아요. 막 그런 것도 어디서 주워와 들었는지 막 이야기하는 거 보면 또 사람들 깔깔대고 웃고 재밌다 그러는데, 교회 공동체에 와서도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laughs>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불러서 절대로 그런 말 하지 말라 그랬어요. 단호히 그랬습니다. 그건 하나님 기뻐하시는 말이 아니라고. 더러운 말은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라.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하여서 우리 혀가 성령께 사로잡혀야 돼요. 그게 방언 체험이거든요. 방언 체험하고 나면은 성령의 언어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는 거죠. 그럼 모든 게 성령에 의해서 이루어지니까 말이 부드러워지고 거룩해지고 생각도 부드러워지고 거룩해지고 마음도 부드러워지고 거룩해지고 치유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의 능력에 근거해서 하는 거죠. 감사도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하나님을 인하여서 감사하다면 하나님이 죽지 않는 이상은 늘 감사가 넘쳐나겠죠. 그런데 세상의 것들로 인하여서 감사하고 있으면 감사하고 없으면 감사하지 못하면은 감사가 그냥 천국 갔다 지옥 갔다 왔다 갔다 하죠.
그렇잖아요. 비교해가지고 있으면 감사가, 없으면 감사가 사라지고 막 인생이 막 이렇게 공허해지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감사의 모든 근거는 하나님이 둬야 된다는 거예요. 말의 근거도 하나님, 마음의 근거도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말하고 감사하게 되니까 어떤 환경을 만나든지 감사가 외쳐지는 거죠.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 중에 주님 앞에 쓰임받은 모든 일꾼들은 그것을 깨달아요. 그걸 깨닫고 그게 집중하잖아요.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죠. 그 속에 기적을 체험하는 겁니다. 세 번째로 뭘 지켜야 될까요? 눈을 지키라. 눈. 그냥 여기 액면 그대로 눈이지만은 이걸 뭘 말할까요? 관점이죠. 관점. 관점입니다. 바라보는 관점. 세계관이죠. 가치관이죠. World view입니다. 어떤 안경을 끼고 있느냐에 따라서 다르잖아요. 까만 선글라스를 끼고 있으면 세상이 온통 까맣게 보이고, 빨간 안경을 끼고 있으면 세상이 온통 빨갛게 보이고. 그러니까 이게 깨끗한 안경을 끼고 있으면은 하나의 잡티도 없이 그냥 깨끗하게 보이는 거 아니겠어요? 바라보는 눈을 늘 지켜야 돼요. 한번 보실까요? 잠언서 4장 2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이 말씀 앞에 보면은 내 눈을 바로 보면 내 눈꺼풀은 내 앞을 곧게 살펴. 그래서 눈을 바로 보라는 거죠. 그죠? 눈을 바로 보며 내 눈꺼풀을 곧게 살펴. 눈을 바라보는 것. 사람의 눈은 바로 보아야 되는 것이 중요한 거죠. 한번 말씀을 더 한번 띄워주실래요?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보는 것이, 그렇죠. 잠언서 4장 25절 이 말씀이죠. 잘못 적었어요. 아까 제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 눈은 바로 보며 내 눈꺼풀은 내 앞을 곧게 살펴. 그러죠. 눈을 바로 보는 거죠. 눈꺼풀은 내 앞을 곧게 살피는 거죠. 바라보는 눈, 어디를 보느냐, 어떤 관점에서 보느냐 다르잖아요. 부정적인 생각 관점에서 보면 늘 부정적인 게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어디를 보느냐에 따라 다르거든요. 컵에 물이 차 있는데 반쯤 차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없는 것을 보면은 이 컵에는 물이 반밖에 없다, 없다의 관점을 두고, 있는 것을 보면은 이 컵에 물이 반이나 있다. 똑같은 현상을 표현하지만은 관점이 다른 거잖아요. 없다에 보면은 없는 것만 보이지만은 있다고 보면은 반이나 있다. 그렇죠? 2021년 11월 달, 이제 12월 달 남겨놓죠. 아직 한 달하고도 열흘이 남았다 이런 사람이 있고, 이제 한 달밖에 없다 이러는 거죠. 이게 같은 내용인 것 같지만은 관점이 확 다르는 거죠. 그럼에 따라서 삶은 달라집니다. 이순신 장군이 그랬지 않나요? 다 원교는 그냥 12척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이 왜군과 싸우러 나갈 때 12척이나 있습니다. 있음에서부터 출발해서 나가는 거죠. 좀 성서적이에요. 있는 것에서 하나님의 기적을 기대하는 거죠. 없다 없다 그러면 한없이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 새벽 예배에 사람들이 없습니다. 왜 없어요? 5분이나 앉아 계시는데, 그죠? 5분이나 있잖아요. 여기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놀라운 역동적인 역사를 체험하는 거 아니겠어요? 있다는 것, 있는 것, 이 관점 문제입니다. 그래서 나이는 들었지만 내가 살아있고 움직일 수 있고 활동할 수 있다는 것, 이거보다 더 멋진 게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바라보는 눈을 조심해라. 그래서 교만한 눈을 꺾어버리고 탐심의 눈을 꺾어버리고 시기 질투의 눈을 꺾어버리라. 그러니까 올바르게 볼 줄 아는 훈련을 가져라 그런 거죠. 그래서 보지 말아야 될 것은 보지 말고 봐야 될 것은 보고, 이런 훈련이 정말로 중요한 거죠. 마지막 네 번째로 뭘 지킬까요? 발을 지키라는 거예요. 발. 행동이죠. 발걸음입니다. 나의 발걸음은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나의 발걸음은 무엇을 위해서 움직이고 있는가? 이건 늘 우리가 지켜야 될 부분이죠. 마음을 지키고, 혀 말하는 걸 지키고, 그 다음에 우리 눈을 지키고 우리 발을 지키는 겁니다. 일상생활에 너무 필요한 부분이잖아요. 잠언서에서 우리 인체 구조를 하나씩 하나씩 나열하면서 지켜나갈 것을 권면합니다. 잠언서 4장 26절 27절 보실까요?
다 같이 한 목소리 천천히 읽겠습니다. 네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여 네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이 발이 행할 길을 평탄하게 하여 모든 길을 든든히 하라는 거죠. 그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발은 악에서 떠나라. 악한 자들의 길을 가지 말라는 거죠. 이 훈련하는 거죠. 이것은 말씀 안에서 내 생각과 내 말과 내 삶을 늘 지키면서 살아갈 때만이 지켜낼 수 있는 거죠. 평탄케 한다는 말은 무슨 말이죠? 걸어가야 될 길에 이 평탄하게 수평을 이룬다는 거죠. 굴곡 있는 것들을 평탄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가는 발걸음을 아름답게 만드는 거죠. 제대로 걸어갈 수 있으려면은 이게 땅이 평평해야 되잖아요. 뭐 이렇게 문 턱이 있고 걸림돌이 있으면 넘어지거든요. 어저께 저도 <clears throat> 어떤 분이 오셔서 전해줄 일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나가고 받아서 돌아오다가 이 잔디밭으로 이렇게 걸어오는데 그냥 뭘 본다고 핸드폰 본다고 생각지도 않은데 그게 이 시멘트 글 우리 잔디밭하고 사이 있잖아요. 그냥 거기 걸려가지고 그냥 엎어졌어요. 엎어지면 안 되는데. 그래서 손가락도 다치고 손가락 세 개나 이렇게 끓겼어요. 보니까 피가 났더라고. 그래서 옆으로 팍 넘어졌는데 이게 오른쪽 이 갈비뼈 충격을 먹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발걸음이 제대로 돼 있지 않으면 걸려서 넘어지면은 당하는 거죠. 야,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문제가 생기겠구나. 그걸 이렇게 체험을 했습니다. 순식간이잖아요. 발걸음을 지켜야 됩니다. 악한 길에 빠지는 것도 순간적이에요. 미혹되는 것도 순간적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는 발걸음을 늘 말씀에 서야 됩니다. 그래 교회 공동체가 든든히 서갈 수 있습니다. 앞서 나가는 선배들이, 어르신들이 올바른 길로 가는 모습을 보여주면 뒤따르는 후배나 후손들은 그 길로 따라가거든요. 그래서 선조들, 선배들의 역할은 그거잖아요. 올바른 길로 가는 훈련. 그러니까 올바른 길로 가는 모습만 보여주면 따라오니까요.
그래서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발걸음, 그런 발걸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추수감사절인데 추석이잖아요. 추석날 가족들 많이 만나고 후손들도 많이 만나신데, 이럴 때에 말이나 마음이나 바라보는 관점이나 행동이나 이 모든 것에 있어서 본이 됐으면 참 좋겠어요. 참 쉽지 않는 이 얘기를 지금 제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본이 된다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정말 어렵거든요. 참 어려워요. 그렇지만 포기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포기할 수 없는 부분이에요. 성령의 능력을 사로잡혀서 말씀을 붙들고 몸부림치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로 든든히 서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추수감사절 날 우리를 성전으로 부르셔서 말씀을 듣게 하고 기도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만 바라봅니다. 우리의 생각이 새로워지고 마음이 새로워지고 말이 새로워지고 우리 발걸음이 새로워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주위 모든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는 발걸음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에 감사하여 예물 드린 손길 기억해 주시고 형통한 멋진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